자, 경기 시작했는데, 아, 이걸 안 봐! 이걸 안 봐! 이걸 안 봐. 이 경기 끝나겠는데. 6바락인데요, 6바락. 안 봤어요. 이거 근데 가서, 이게 구서치거든요? 구서치이기 때문에 가서 본다? 그럼 뭔가 이상함을 느끼고 spawning pool. 그쵸? 11풀이에요. 이러면 게임 끝났어요. 이러면 막았어요. 아, 이러면 막았어요. 못 봤지만 11풀 막았다리. 가서 봤는데 barracks가 이거 없다? 이상하거든. 저그가 이겼죠. 이거는 터졌어요. 이거 못 막아. 이거는 절대 절대 못 죽여요. 이게 절대 못 죽여. 이거는 원마린 와가지고는 <laughs> 절대 못 죽여. 이게 한 3마린 될 때 ling 찍히거든요. 드론만 안 죽으면 돼, 그때까지. 그리고 이게 11풀이기 때문에 드론도 많아요. 드론도. 아, 게임 터졌어요. 이제 찾으러 다니고 있죠? 왜냐, 이상하거든. 요상하거든. 봤거든요. 밥브리기. 아, 이게 저희도 연습하면서 예상을 했어요. 초반에 이상한 거 할 것 같다 예상을 했는데 그대로 해버리기. 이러면서 SCV까지 끌고 오는 거 봤죠? SCV까지 끌고 오는 거 봤으면 내려가서 hatchery 지을 필요 없어요. 뭐해, 뭐해, 왜 내려가서 hatchery를 지어? 어? 어? 좆됐는데? 아니 씨발 잠깐만. 똥까비. 아니 마린 모아서 뛰잖아 SCV랑. <laughs> 아니 뭐하는 거야? 잠깐만요 여러분, 재밌어졌어요. 예, 무난해질 뻔했는데. 이거 요도 ling 지금 죽으면 안 돼요. ling 더 모아야 돼. 더 모아야 돼. Ling 더 모아야 돼. 링을 더 모아야 돼. ling 더 모으고. 아, 이거 hatchery 지을 필요가 없는 건데. 갑니다. 가요. 근데 아, 이거 저 마린 컨트롤이 너무 구데기인데. <laughs> 아, 이게 컨트롤 아니 씨. 와, 이거, 아, 이거 한번 찬스 있을 뻔했는데 컨트롤이 너무 별로야. 와, 나가 이 새끼들아. 으이씨. 나가 이씨. <laughs> 아니 이거 막은 저그 입장에서도 얼떨떨하거든요. 아니 씨. <laughs> 아니 막은 저그 입장에서도 어? 이거 내가 어떻게 막았지? 어? 이거 맞아? 이거 맞아? <laughs> 왜 막았지? 생각 들 건데 이러면서 barracks 하나 더 올리고 구질구질하게 시간을 끌어가지만 지금 포기한다면 진짜 최단 시간 프로리그 나올 수도 있는데 포기를 안 하네요. 역시 포기를 모르는 남자 한정원. 자, 10ling 뛰면서 벙커 하나? 이거 SCV 다 튀어나와 있어야 돼요. 이거 그냥 벙커 하나 그냥 그냥 도토리 밥 깨듯이 그냥 깨 먹어버립니다.
벙커 no marine 벙커인데요? 이거 맞아? <laughs> 자, 이러면서 marine 또 뽑아요. 숨겨서 marine을 또 뽑고, 자, ling 이거는 발업을 빨리 찍어주는 게 좋죠. 그리고 가스를 파줘야 돼요. 깜짝 놀랐죠. 그쵸? 가스를 빨리 파주고, 자, 이거는 한 번의 기회는 뭐냐? 이 barracks에서 marine을 꾸준히 뽑아서 two barracks 아카로 게임을 못 끝내요. Lair가 벌써 터졌어요. 이게 marine medic 올 때 mutalisk 뜨죠? 자, 이러면서 쫙 펼치면서 어디 있는지 찾으려고 쫙 펼치고 있고, barracks 위치까지 확인. 이러면 one barracks에서 병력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됩니다, 게임이. 아, 컨트롤 안 했으면 한 마리 잡았을 것 같은데 컨트롤 해서 못 잡았죠. 아, 컨트롤 해서 못 잡았고요. 이러면서 mutalisk. 아, 이거는 끝났습니다. 이거는 뭐야? 아, 이거는 경기가 세스코가 됐는데, 하지만 한정원, 이 테란의 marine medic은 진짜 모르거든요. 이 한 방이 있어요. <laughs> 한 방이 있어요. 있기는. 어떤 한 방이냐? 저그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러니까 mutalisk 막 찍으면서 멀티 한 4개 먹으려고 하다가 marine medic 한 번에 와가지고 저 게임이 한 marine medic 한 부대에 끝나는 거가 유일한 기회, 유일한 찬스. 근데 지금 4marine도 안 돼요. 지금 5마린, 방금 5마린 됐어요. 아, 벙커 full 벙커 이제 채워졌고. 와, 이거 진짜 저글링 뒤로 돌아가서 아까 점사하면은 <laughs> 게임이 골로 가긴 하는데, 이게 상대가 뭐 하는지 체크는 이거 한번 좀 둘러볼만 하죠? 한번 둘러볼만 하죠? 조마루 감자탕. 점사하는 건 좋죠. 이게 점사가 진짜 된다고 하면은 SCV 리페 한 3개밖에 못 뽑거든요? 아, 근데 지금은 늦었어요. 지금 파베까지 나왔고, 상대가 뭐 하는지를 체크를 해야죠. 근데 이걸 보면 creep colony를 벌써 지어놨어요. 이건 커요. 아, 이거 상대가 파벳 있는 것까지 봤고 medic이랑 같이 내려오는 거 봤다? 그러면은 그냥 sunken 변신태 시켜놓고, 아, 뭐야, spire가 터졌는데 드론을 찍어놨, 뭐하는 새끼야 이거. 아, 자, 이거 아주 단란한 병력. 이게 지금 앞마당이 있는 상황에서도 이거보다 병력이 많을 거거든요, 원래는. 근데 앞마당이 없는 상황에서 지금 3barracks 올인 플레이. 발업까지 완료됐고, 이건 뮤링으로 충분히 먹을 만한 병력 구조고, 자, 이러면서 이제는 뮤타를 찍었죠. two sunken까지 박았고, 스캔을 어디다 뿌렸나요? 아, 스캔도 이상한 데 뿌렸죠. 여기 뿌리면은 더 좋았을 텐데 이상한 데 뿌려서 확인했고, 자, 이러면서 marine medic firebat까지 나오는 거 알고 있어요. 아, engineering bay를 짓나요? 지금? 지금?
솔직히 이건 엠베를 짓는다기보다는 팩을 빨리 지어서 3배럭 맘대로 수비하면서 팩을 지어가지고 게임을 해보는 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인데, 엠베를 지으면은 이제 또 수비 자원에 투자를 하면 지금 탱크 팩토리를 올릴 자원이 없어요, 테란이. 그렇죠. 터렛 이제 지어야죠. 그렇죠. 이러면 수비는 되겠지만 수비를 하려면 이병력으로 나가서 뭔가 더 압박을 줘야 되는데, 아, 삼성큰 와, 와, 뭐야, 뭐야, 잡아야지, 뭐야, 잡아야지. 컨트롤 뭐야, 컨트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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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수가 생겼다? 변수가 생겼다? 자, 뮤탈리스크를 이거 11마리까지 먹고 지금 히드라를 히덴을 빨리 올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왜냐, 터렛으로 수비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히덴을 올려주는 게 나쁘지는 않은데, 아직 상대가 지금 뮤탈리스크가 지금 처먹기만 해가지고 아직 상대가 뭐 했는지 모르고, 어이씨, 왜 지금 중노동 중이죠 지금. 터렛까지 지어져 있다는 걸 보면은 히덴을 가야 돼요. 3배럭인 걸 알잖아요. 알기 때문에 그렇죠. 히덴을 올려주는 거, 이거 판단 너무 좋은데요. 이 판단은 너무 좋아요. 강성열 선수가 진짜 연습을 열심히 하거든요. 아, 드디어 빛을 보나요? 그것도 88 친구 만나가지고 드디어 빛을 보나요? 그러면서 성털? 이 마린 메딕이 한 부대가 좀 넘어가는 병력이 있거든요. 자, 이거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정신 차려야 돼요? 아, 이거 병력이 잡혔어요. 하지만 삼성, 아, 이러면 끝. 자, 이러면 끝났어요. 아, 근데 이거 7성큰까지는 무리데스 낼 수도 있는데, 하지만 이거 어차피 못 뚫거든요. 이거 뮤탈로 그냥 성탈하면 돼, 성탈. 아, 근데 이거 많이, 지금 성큰 많이 짓긴 했어요. 이게 지금 뮤탈리스크를 쌓으면서 러커를 가면은 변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큰을 많이 지어 수비하는 건데, 이건 약간 리턴이 돌아올 수도 있다. 리턴을, 이거 그럼 이러면서 앞마당을 먹을 생각을 하네요, 한정원. 그렇죠. 아, 뮤탈리스크 터렛 다 깨면서 탈탈 털죠. 탈탈 탈탈. 이러면은 영러시 가는데, 이러면 7성큰 판단이 너무 very good이었다. 스캔 한번 뿌려보면서 성큰 개수 보면 안 가는 게 맞는데 일단 갑니다. 테란의 한 방을 믿고, 이거 이러면 뮤탈 돌아와야죠. SCV 다 털었는데 굳이 남아있을 필요가 없고, 아, 이러면 성큰 하나 추가해주는 것까지 진짜 너무 좋은데요. 이 지금 마린 한 부대 반으로 이거 8, 7성큰 뚫으면은 난 저거 안 하지. 그러면은 아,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이거 뚫린 거, 이게 뚫리면 스타크래프트 잘못 만든 거죠. 아, 다 죽어라, 다 죽어라. 넬루미, 넬루미, 취질 나오면서 두 번, 드디어 신의 한도가 한 경기 가져갑니다. 와, 강성열 선수가 드디어 연패를 탈출을.